남성과 똑같이 군 복무 의무를 다하며 최전방 전투까지 수행하는 이스라엘 여군은 남녀 간 병역 의무 형평성 논란이 제기될 때마다 이야기되는 모델이기도 하다 헐리우드 유명 배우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의 연인으로 주목받은 이스라엘 모델 바 라파엘 2 0살인 그녀의 결혼 경력이 알려져 화제다. 18살의 군 입대를 피하려고 위장 결혼을 했다는 것. 애국심에 불타 자원 입대를 한것은이사은이스라엘이스라은이들은이들라졌이세라최다이스라엘이대가 지금 흔들리이 있다. 팔레스타인 접경 최전방 부대 언제 무장 세력과 충돌이 벌어질지도 모르는 이곳에 탱크 부대가 있다 이곳 탱크 부대는 장비 점검부터 무거운 포탄을 장착하는 것까지 모두 여군들이 담당하고 있다 그뿐만이 아니다 이들은 언제든 실전에 투입될 수 있는 정예전투부대다 에도애틋 얼굴에 여군 병사들 이스라엘에선 특별한 사유가 없는 한 남녀 모두 고등학교를 마친 18세 면 군대에 입대 남자는 3년, 여자는 2년간 군복무를 해야 한다 최전방 군 생활이 쉽지 않을 터

지난 7월 이스라엘군이 공개한 자료에 따르면 지난해 이스라엘 남성의 병력 면제 비율은 26% 우리의 면제율 6%의 4배가 넘는 수치다. 이 자료에 따르면 이스라엘 남성 4명 중 1명이 군대에 가지 않고 있다는 것이다. 또 여성의 병력 면제 비율은 무려 43%에 달한다. 여성의 병력 면제 기준이 남성보다 느슨하기 때문이지만. קודם כל אני שמחה לומר שאין שום מצוקה של כוח אדם בצבא, גם לוחמים וגם לא לוחמים. Okay. על כל תפקיד של לוחם okay. יש לנו ביקוש מאוד גבוה, יותר מבן אדם אחד מבקש ללכת להיות לוחם. Okay. למרות השיעורי מוטיבציה שיש להם בבית ספר, ולמרות שיש כניסה חופשית לאנשי צבא, 군이 발표한 통계는 입대 후 정신질환 등을 이유로 조기 전역하는 20%는 포함되어 있지 않기 때문 사실상 이들 조기 전역자들 가운데 상당수가 병력 깊이로 의심되는 상황이다 שוב, אני מעדיפה לא להיכנס לזה כי זה הגופים האזרחיים מתמודדים איתו, זה לא, זה לא, כן, זה לא בתוך הצבא, הצבא מתמודד אם יש סרבנות. בסדר, מישהו שהוא בתוך הצבא והוא מסרב לבצע פקודה. זה סיפור אחר, אבל מי שמשתמט, מתמודדים איתו בחוץ, במערכת האזרחית.

취재진은 실제로 특별한 방법으로 군 입대를 면제받았다는 청년을 거리에서 만날 수 있었다. 정신 이상으로 속여 군 복무를 면제받을 수 있었던 것, 그는 그런 자신의 행동에 어떤 죄책감도 없다고 했다. 하지만 이들을 바라보는 기성세대의 시선은 곱지 않다. <놀들이> 것들은, 사람들은 I don't think they... <놀들이> 자녀들도 아버지의 뜻에 따라 군복무를 자원했고 장남은 지금도 이스라엘 공군으로 복무 중입니다. They... <놀들이> 하지만 요즘처럼 테러와 충돌이 잦은 때면 군에 있는 아들 걱정이 크다는 어머니. Here, 이처럼 이스라엘의 병역 깊이가 크게 증가한 것은 지난해 레바논 전쟁 이후다. 전쟁에서 수많은 이스라엘 병사들의 죽음을 지켜본 부모들까지 자녀들의 군입대를 반대하는 경우가 적지 않다고 한다. 그리고 죄 없는 민간인들의 희생을 지켜보면서 많은 젊은이들이 전쟁의 환멸을 느꼈고 그 때문에 병역 거부를 결심하는 계기가 되었다는데, 우리가 만난 청년도 마찬가지였다. 그는 점령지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알게 되면서 병역 거부를 결심했고, 힘든 소송 끝에 양심적 병역 거부를 인정받았다. מאבק, לא מאבק, התמודדות מול הצבא. כן. כל פעם הם גרמו לי להרגיש שמה שאני עושה זה לא בסדר. הם משכו והייתה ועדת מצפון קשה. כן. אז אני לא יכול להגיד שהיה קשה, בטח שלא קשה כמו לאנשים שהיו בכלא או שזה נמשך הרבה יותר זמן או שהיו... 최근 병역 미필자에게 불이익을 주는 법안까지 검토 중인 이스라엘 정부. 하지만 병역 거부를 선택하는 학생들은 오히려 늘고 있다고 한다. 병역 거부자를 지원하는 한 시민 단체. 이곳에선 상담과 교육 등 다양한 지원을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 고삼들의 편지가 국방부와 교육부 장관에게 보내졌다. 군입대로 점령진의 폭력에 동참하지 않겠다는 내용이었다. לאיזשהו דפוס, לאיזשהו מסר, לאיזשהו מדיניות שאומר, אנחנו כבר 60 שנה במצב חירום ואין לנו ברירה אחרת. והאין ברירה הזאת, זה מה שאומרים על פרופיל חדש האלה. האם זה באמת אין ברירה? 그러나 이스라엘 이런 학생들의 선언을 전면 부인하고 있었다 אני חייבת לציין שאני לא מכירה את הפחד הזה. כלומר, לכל מישהו יש פה אולי מאחור הפחד.

제 디온 레메티 미셔츠가 클라알았어 테라비브 외곽에 있는 한 군인 묘지 레바논 전 전사자들이 묻혀 있는 곳이다 겨우 18, 19. 아곧 다운 나이의 전사자들. 휴일을 맞아 이곳을 찾은 가족들. 이들은. 작년 레바논 전쟁에서 사랑하는 둘째 아들을 잃었다고 했다. 아미드렛다 카도쉬 하쇼프 시쉬바올겐알브로 뮤즈를 찾은 이 어머니 역시 작년에 막내 아들을 잃었다 שיש, שיש. באו שלושה להודיע לי. אני ראיתי בטלוויזיה ולא ידעתי שזה הבן שלי. ואני, פתאום נכנסו שלושה סיפרו, אמרו לי, אז אמרתי... ומי שהיה בא מהחופש, אמרו לי, מסכנים לי הרבה עמקקים כאלה. 오늘이 죽은 아들의 생일이라 생전에 아들이 좋아하던 과자를 쌓왔던다 어머니는 사랑하는 아들을 그렇게 가슴에 묻어야만 했다. o 오늘 미터러드에 우라차즈 히바드타가 붙을 미터밀라 우차 말가셰마이크이샤나바티바 조국을 지키기 위해 숨져간 수많은 이스라엘의 꽃다운 젊은이들. 하지만 이들의 희생이 진정 무엇을 위해서였는지 이스라엘 사회가 함께 생각해봐야 할 때가 아닐까.